PM 제품 3개월차 초년생입니다. <laughs> 좌우간 PM 제품을 복용하고 도전 반응이 좀 몇 가지 나온 죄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혹시나 제가 발표 중에 아마 저는 심천사회를 전공을 했기 때문에 조금 심천에 대한 내용이 가끔 가끔 들어갈 거예요. 그건 좀 이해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PM을 접하게 된 동기가 2023년 10월 초에 촌대 저 앞에 앉아 계시는 최진열 선배님께서 뭐 이상한 좋은 제품이 있다니까 한번 가보자고 간 게 우리 서부동 경이나 미용실인가 그래 기억을 그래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저분 우리 선배님을 소개를 받고 이제 양자기를 물리고 이렇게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 양자기가 참 신기하더라고요. 아, 그 몸이 저 형님도 그렇고 선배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픈 데가 이렇게 좀 비슷하게 나와. 그래서 아, 뭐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제 우리 강명희 여사님께서 제품을 한 잔 타주는데 먹어보니까 반응이 아, 이상, 아, 그냥 뭐 온 몸이 좀 반응이 오는 게 신기해, 제품 자체가. 그래서 야, 이게 뭐지? 마약 아닌가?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 이거 나중에 설명을 하는데 왜 올림픽 선수들이 먹는 제품이다 이거예요. 그럼 올림픽 선수들이 먹으면 도핑을 통과해야 되는데, 야, 이 제품 이거 좀 인기가 좀 있겠네. 이래가지고 이제 형님은 우리 선배님은 먼저 드시고 저는 2주를 경과하면서 지켜봤어요. 저 선배님을 따라다니면서 어떤 반응이 나중에 2000보도 못 걸었었거든요. 그때 이제 인공관절을 넣으신 분이 뭐 진짜 신기하네요. 그럼 나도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2주 늦게 출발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PM 제품을 먹게 된 날짜가 23년 10월 19일이에요. 어제부로 만 3개월, 만 3개월. 3개월 동안에 호전반응이 이 제품을 먹어보니까 제가 원래 지방간이 높아요. 원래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지방간이 제가 그 중공업에 근무할 때는 147까지 올라갔었어요. 이게 원래 50 미만이거든요. 감마 GTP 수치가. 근데 재검을 나와서 가니까 운동을 좀 하세요. 위험합니다. 지방간 수치가. 그래서 운동을 6개월 동안 하고 나서 재니까 47까지 떨어졌어요. 47. 아, 그래, 역시 운동이네. 지방간은 운동이네. 이래. 또 한동안 운동을 게을리 하다 보니까 또 신검했는데 126이 나왔어요. 그래, 또 재검을 불려가지고 이제 가가지고 또 운동을 좀 해야 되겠네요. 그 또 운동을 해가지고 27까지 내려왔어요. 그래가지고 그 지방간에 대한 거는 제가 운동으로 얼마든지 조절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하는데, 이 제품을 먹고 3일째부터 통증이 오기 시작합니다. 이 간 부위에 그냥 막 아주 기분 나쁘게 쓰리도록 아프고 뭐가 뜯어내는 것 같고 막 이래요. 그래서 우리 저 전도사 강연님께 전화를 했어요. 아유, 진짜 아주 말도 못하게 쓰리고 아프다. 그러니까 이게 호전 반응이래네, 호전 반응. 나 그때 책도 없었고 제품만 가져와서 먹고 이랬는데 호전 반응이라니까, 야, 무슨 호전 반응이 이렇게 아프지? 그래서 그게 5일 갔어요. 5일. 5일 가고 나니까 6일째부터는 이게 아주 안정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아주 지금 요즘 아주 좋습니다. 간 쪽이. 간 쪽이 좋고. 그래서 이제 지방간을 운동으로 풀었는데 어떻게 이 식품 가지고 지방간이 달라지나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PM 제품을 거기서부터 이제 믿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먹어오다가 그 양자기에서 나타난 전립선인데, 전립선이 좀 안 좋아졌네요. 우리 저 50대 이상 남자들은, 대한민국 남자들은 모든 전립선 쪽에서 좀 고질병을 앓고 있죠. 근데 이게 저는 2008년도에 정년의 마지막 회사에서 주는 종합검진 기회를 했는데 거기서 전립선 쪽에 이상이 있다. 전립선 쪽에 혈액명이 PSA입니다. PSA. 원래 정상 수치가 4인데 5가 나왔어. 5가 나왔는데 1 더 나왔는데 이거 호들갑을 떠는 거예요. 뭐. 어? 초음파를 해라. 뭐 해라. 그 병원을 시키는 다 했어. 또 검사를. 그때 의료보험 안 돼요.
그래 그 초음파까지 하고 4일 뒤에 결과를 보러 오라. 결과를 보러 가니까 아주 얼렁뚱땅 뭐 비대증일 수도 있고 암일 수도 있고 염증일 수도 있고. 예? 이렇게 아리송한 답변을 줘서 거기서 내가 싸웠어요. 박사건 뭐 나오니까 한바탕 싸우고 나는 이제 더 이상 병원 안 할 거니까 이거 일롭다고 해서 내가 내일 당장 죽을 거 아니잖냐. 나 이제 뭐 한다 더 이상. 그러고 나와서 지금 16년째잖아요. 2008년에 그랬으니까 그 16년 동안 뭐 거의 좀 불편하죠. 이제 소변 볼 때는 좀 불편을 느꼈지만 <coughs> 이 PM 제품을 먹고 나서 좀 지금 계속 호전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뭐 화장실 가서 느껴보면 하니까 이제 그래서 요렇게 전립선에 대한 건 요렇게 호전이 되고 있고요. 또 이명이 이게 아주 굉장히 심했어요. 양쪽에. 그래서 이거를 저녁만 되면 이 술 힘을 안 빌리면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취해야 이 소리가 없이 그냥 잠을 자지. 그래가지고 매일 술을 먹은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가 맨날 이제 1년마다 하는 검사를 신검을 하면 재검 나오잖아요. 이 소리 때문에 이걸 못 누르니까 계속 이제 청력에 대한 재검이 나와요. 그래서 재검을 계속 가면 작년보다 나빠지지 않았네요. 의사 그 흰 가운 입은 사람은 그런 얘기 빼 안 해요. 뭐 달라진 것도 없어. 호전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나설 수 없느냐? 여기서 더 이상 안 됩니다. 예. 의사들은 답이 그거였죠. 근데 요 이명이 지금 그 양쪽에 나다가 우측에는 완전히 사라졌어요. 완전히 사라졌는데 좌측에는 약간 지금 나다가 안 나다가 이러던 요건 언젠가는 호전이 된다고 제가 장담을 하고 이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뷰티를 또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이 목에 주름이 이렇게 쳐져 있었어요, 제가. 근데 이 우리 강 여사께서 강력히 권하길래 믿거나 말거나 한번 먹어보자 이래가지고 먹었는데 거의 좀 올라왔어요. 좀 많이 좋아졌다고. 예. 그래서 강 여사 말 듣고 뷰티 그 제품도 상당히 좋다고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 많이 드시고 주름살은 잡아주니까 많이 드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눈 위에 이 혹이 이게 지금 사막인데 <laughs> 여기 이게 검은 점이에요. 검은 점이.
그리고 강 여사께서 어느 날, 이게 없어졌다, 이게 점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게 왜 없어지냐. 이게 아무리 제품이 좋아도 이게 점이 없어지겠나. 그래서 어느 날 내가 근무를 하면서 진짜 이게 맞나? 2년 전에 사진을 캡처해 비교를 해봤어요. 아, 이거 없어진 거 맞더라고, 이게. 그럼 이게 신기하게 이게 또 뭐 점까지 사라지니까 더 <laughs> 이제 매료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잇몸 질환을 하도 이 사람은 잇몸 질환이 제일 많이 오잖아요. 항상. 내남 없이 뭐 잇몸 질환. 그래서 저는 그 이빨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치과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게 만약에 잇몸이 붓고 이러면 출근할 때 죽을 싸가지고 가야 돼요. 근데 이 PM 제품을 먹고 3개월 동안은 아직 치과를 안 갔어요. 안 덧나. 잇몸이 탈이 안 나더라고요. 이렇게 신기한 그 제품을 만나서 건강을 다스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PM 제품이 내 몸을 공격하고 호전시키는 것은 좌측에 섬유근종 혹이 하나 있어요. 이게 20년 전에 사혈을 접할 때 이걸 사혈을 한번 다스려보려 했어요. 이거 사혈 얘기 나면 죄송합니다만 안 되더라고 이게. 이 섬유근종은 비지근종은 부항 앞으로 빨려 나오는데 섬유근종은 안 돼. 그래서 포기하고 내가 근무를 안 할 때 병원에 가서 수술로 요거 드러내려고 이렇게 계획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 PM 제품으로 인해서 이게 절반 정도 녹았어요. 이 녹으면서 막 이 전기 충격식으로 여기까지 막 통증을 보내는데 막 깜짝깜짝 놀랄 정도야 이게. 지금 그래 계속 이게 한 달 반 됐는데 아직도 지금 계속 공격을 해요. 여기. 그래서 내가 이 푸시업 운동을 많이 하는데 이걸 못 하고 있습니다 요새. 이거 좀 탈날까봐 운동을 지금 보류하고 있고 그런 상태로 제 몸이 지금 호전되고 있고 부부가 같이 하니까 또 이제 집사람 걸 얘기 안 할 수가 없겠죠. 우리 집사람은 저보다 3일 늦게 했어요. 근데 왜 그러나, 요 또 집사람도 하게 된 동기가 이나 사장한테 그 양자기를 내가 우리 정 여사님한테 이제 대충 어깨너머로 좀 몇 가지 배워가지고 <laughs> 그 양자기를 집에 가서 집사람한테 물려봤어요. 제일 왼쪽에 기억 지수가 아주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겁이 덜컥 나는 거예요. 야, 이러다 우리 집사람이 치매 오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거기서 내가 선포를 합니다. 야, 둘이 같이 먹자. 몸 개선을 하면 뭐 내 혼자 해야 되겠나? 둘이 하자. 이래갖고 이제 3일 뒤부터 이제 우리 집사람이 이제 제품을 먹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반응이 우리 집사람은 대장성 증후군이 있었어요. 아주 심했어요. 그리고 겨울이면 핫팩을 차고 자는 거예요. 이게 차니까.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 사회를 배운 지 20년 됐죠. 20년 전에 여기를 다스렸어요. 안 돼. 안 돼가지고. 그래 이제 이걸 먹기 시작하는데 5일 정도 되니까 막 그냥 반응이 나타나는데 막 이거 절단 난 거예요. 화장실을 막 하루에 뭐 정도 한 3번, 4번 가고 막 난리 난 거예요. 야, 보기 안 됐더라고. 그래서 야, 그렇게 심하나 이러니까 못 참겠다. 그래서 이게 한 2개월 반 동안을 화장실이 불규칙하고 막 이런 반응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조금 안정이 돼 가는데 여기서 같이 나타난 게 방광염. 옛날에 방광염 때문에 그 신약을 많이 먹었어요. 근데 그 반응이 다 나오더라고요. 다 나와. 그래서 참 PM 제품의 액티가 엄청 일꾼인데 안 좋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호전을 시키는 건 참 진짜 대단한 식품입니다. 액티가 일꾼. PM 제품에서 일꾼이 바로 액티야, 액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한 달 반 동안에 그 하여튼 방광까지 그렇게 고통을 너무 안 됐어서 그럼 한 5일 쉬자 여기서. 너무 뭐 나야 뭐 그 좀 이렇게 나타나는 거 이길 수는 있지만 너무 못 봐주겠는 거예요. 막 그냥 혈류가 막 나오고 막 이래 되니까. 그래서 한 5일 동안은 액티 3스푼, 파워 한 포, 요렇게 해가지고 한 포씩 기본만 먹으면서 이런 걸 다 안 먹었어요. 그래서 한 5일 쉬어가지고 다시 먹기 시작하는데 그 장기간 혈압약을 보기에 20년 이상 넘었었거든요, 우리 집사람이. 근데 손등에 까만 반점이 막 생겨요. 이게 약 부작용으로. 근데 요새 이제 그 딱 손을 보니까 사진도 찍어놨는데 그 반점이 다 사라져요. 반점이. 그 참 아주 그 신기하게 이 전 빠지듯이 그것도 이래 사라지더라고. 그래서 언젠간 우리 집사람 손이 좀 고와지거든 다시 사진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관지가 안 좋기 때문에 초겨울에 감기 한번 걸리면 겨울이 끝날 때까지 장기침을 했었어요. 장기침. 이게 안 끊어지더라고. 옆에서 들어도 좀 짜증날 정도로 그렇게 심했었는데 이 PM 제품을 먹고 나서는 그런 증세가 없어요. 장기침이 없어요. 예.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우리 집사람이 호전 반응이 지금 되고 있고요.
얼굴에 잔주름은 뭐 내 이거 하니까 많이 없어졌어요. 이제 좀 젊어지는 기분이 나더라고요. 옆에서 봐도. 그래서 그 외에 이제 무릎 관절이라든지 심장 쪽에 협심증이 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거는 아직 반응을 못 느끼니까 나중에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한번 해보고 얼마나 변했는지, 또 한 3개월 후에 양자기를 한번 물려가지고 그 기억 지수라든지 뭐 이런 거 기억한 거 이제 그걸 한번 검토를 해보면 알겠지만 하여튼 많이 호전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심장 쪽이나 협심증 뭐 이런 반응은 다음 기회에 발표하도록 하고, 참 그래요. 우리 선배님들 앉아 계시는데 100세 시대에 지금까지는 건강 젊음을 뒤엎고 하여튼 뭐 전반전은 잘 살아왔지만 앞으로 남은 여정이 짧지만 어떤 대사 질환을 안고 내가 갈지 참 암담하잖아요. 누구도 모르잖아요. 그죠? 20년, 30년 더 남았어요. 이제 우리가 <laughs> 이제 근데 이 제품 먹으라면 전부 거짓말하는 사람의 그걸 돌리니까 조금 그런 게 좀 아쉬운 감이 있고, 자, 어제 뭐 그렇든 말든 100세까지 가려면 뭐 요양원 신세, 침대 신세를 지느냐, PM 제품 먹고 건강하게 걸어갈 거냐, 이제 그거 그 차이죠. 예. 그래서 판단은 모두 각자가 잘 하시겠지만 앞으로 열심히 100세를 건강하게 살라고 하여튼 PM 제품의 전달에 열정을 쏟겠습니다. 감사합니다.